주말에 시간을 내어주셔서 정말이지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어, 그 아무래도 주말이 소중하잖아요, 그죠? 근데 그 시간을 이 인피니트와 함께 한다는 것 자체가 참 더욱더 뜻깊고 행복한 주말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. 어, 일단 덕분에 이렇게 십오 주년을 아주 행복하고 성대하게, 어, 기념할 수 있어서 정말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리고요. 내일이 이제 유월 구일이잖아요. 네, 내일 또 저희가 라이브 방송에서 인사를 드릴 거지만, 어, 내일 또 많은 얘기도 함께 나누고 함께 더 축하를 나누고 즐거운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조심히 돌아가시고 재밌게 보시고, 그리고 식사 안 하신 분들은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, 그리고 건강 잘 챙기시고. 너무 덥죠 요즘에. 그쵸, 저도 더워요. 네. 다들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